보실 말씀은 구약 성경 566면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566면에 열왕기하 4장 18절부터 37절 말씀까지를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18절부터 37절 말씀까지를 제가 한 절 읽고요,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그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점심을 먹고 따뜻하니까 조용히 분명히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앉아서 찬양 분명히 하고 있었는데 깜짝 놀라서 눈을 뜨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배부르니까 소화가 되니라고 몸이 보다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오후 예배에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모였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조금 졸린다 할지라도 힘을 얻고 이렇게 말씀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9살 14시간을 기다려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지만 당신도 모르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37살 자식이 학교에 들어가 우등상을 탔습니다. 당신은 그 액자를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 두었습니다. 44살 약수터에서 이웃 사람들이 자식이 아버지를 닮았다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당신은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48살 자식이 대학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당신은 평소와 같이 출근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54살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네일을 사왔습니다. 당신은 내의가 있는데 사왔다고 했지만 밤이 늦도록 그 내의를 입어보고 또 입어보았습니다. 11세 딸이 시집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 같은 사위 얼굴을 보고 함박 웃음을 피웠습니다. 당신은 나이 들고 처음으로 눈실이 붉어졌습니다. 오직 하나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며 살아온 한평생, 이제는 희끗희끗 머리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라고. 여러분들 이 내용은 어디 나왔냐면 이 보험회사 광고 TV 나왔던 문구입니다. 이렇게 읽어드리니까 새로우시죠? 근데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당시 그 생명 보험회사 광고가 나올 때 이 카피라이터를 듣고 많은 이 아들들, 딸들이 울었고 뿐만 아니라 아버지들이 많이 울었다고 하면서 광고상을 받은 그러한 내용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는 아버지가 자식이 태어날 때부터 시작하여서 딸이 결혼을 할 때까지 그 마음을 이 딸의 입장에서 이 글을 써가고 있는 내용을 보고, 어찌됐든 딸의 마음에서도 딸이 볼 때도 아버지가 자기가 태어날 때도 봤을 때도 또한 대학을 갈 때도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하고도 그리고 결혼할 때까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렇게 대변해 주는 그러한 모습이겠죠. 아마 부모의 모습이, 부모의 마음이 이 글에 정말 잘 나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성경에도 자녀를 향한 어머니의 마음이 지극히 잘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엘리사를 통하여서 수넴 여인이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추수할 때 아들을 아버지에게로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런데 이 아이가 내 머리야, 내 머리야 라고 말을 하면서 고통스러워하자 그 시종을 통해서 어머니에게도 데려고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다 어머니 무릎에 앉아있다가 아이가 숨을 거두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 곧 엘리사를 위하여 만들어 두었던 방의 침상 위에 그 아이를 올려두고 남편에게 허락을 받아 이 엘리사에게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엘리사에게 갔을 때에도 게하시, 다시 말하면 엘리사의 시종을 들고 있었던 게하시에게 먼저 가서 평안하다고 묻지만 평안하다고 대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의 발을 껴안고 놓아주질 않자 게하시가 떼어놓으려고 할 때 엘리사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 이 여인의 영혼에 지금 큰 괴로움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알려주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게하시에게 이 엘리사의 지팡이 들고 가서 아이에게 놓아놓으라고 하자 이 여인이 당신이 갈 때까지 내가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엘리사도 더불어 같이 수넴으로 오게 되어지는, 그리고 이 아이가 살아나게 되어지는 일련의 과정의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수넴 여인이 아들을 잃었고 또한 엘리사를 정성스럽게 섬겼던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받은 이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죽자 차라리 주지 마시지 왜 주셔서 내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느냐라는 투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불평을 하거나 불만을 가지고 말함이 아닌 믿음이 필요로 하는 그 시점에 그의 믿음을 드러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믿음이 요구되어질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갈 것인지를 살펴보면, 우리의 믿음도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18절부터 20절 말씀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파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은지라. 아멘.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는 그러한 내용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적적으로 생겨난 아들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이 수넴 여인에게 임신이 되어졌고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아들이 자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추수하러 나간 아버지에게 간 아들이 갑자기 두통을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내 머리야 내 머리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시종을 통해서 다시 어머니에게 돌아와서 어머니의 무릎을 베고 있다가 결국 숨을 거두는 그러한 내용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받았던 이 아들이 자신의 품 안에서 죽어가는 그러한 상황을 겪는다는 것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고 정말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순순하게 순순하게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걸로 보여지고, 그도 그럴 것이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순전히 받아들이기 어려울 상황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기에 가장 감사와 위로와 소망이었던 이 축복과 같은 이 아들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큰 아픔과 큰 비탄스러운 마음이 그에게 엄습해왔고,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가져가시는 그러한 것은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에 너무나도 아픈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여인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왜냐하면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 아들이 죽었다라는 사실을 남편에게 고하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아요. 이 남편에게 고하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습니다. 22절에 보면 그 남편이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남편을 불러서 말합니다. 나귀 주시고 사환을 주십시오. 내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말합니다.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닌데 초하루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달 첫 번째 날이 되면 월삭이라고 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그러한 날이 월삭이라고 하는 월삭이라고 드려지는 예배가 있었거든요. 그날도 아니고 지금 안식일도 아닌데 왜 엘리사에게 다녀오려고 하느냐라고 묻고 있는 걸 보게 되죠. 그러자 이 여인이 평안을 비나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평안을 위하여서 내가 다녀오겠다라고 이야기하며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지금 남편에게 말하고 있지 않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두 가지를 찾아볼 수 있죠. 하나는 남편에게 알린 듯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아이가 죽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데려가지 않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그 믿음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여인이 원하고 바래서 엘리사에게 간구해서 그가 얻은 아들이 아니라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기고 잘 섬기고 남편과 더불어 그가 머무를 처소를 예비해주며 그가 다니다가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마련해 둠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다가 그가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네가 소원 하나를 말하면 내가 들어줄게 라고 이야기를 했고, 나는 소원이 없다, 그냥 나 지금 살아가는 이것만으로도 족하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했죠. 내가 왕도 잘 알고 그리고 사령관도 잘 아니 말만 해라, 내가 뭐든지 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하자 이 수넴 여인이 이렇게 말하면 난 백성 중에 거한다. 쉽게 말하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넘어갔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아들을 낳게 해주셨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기적으로 얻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갑작스럽게 데려가셨다고 하여서 아이를 잃은 슬픔으로 인하여 그것을 인정할 수 없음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으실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그래서 평안을 비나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가정의 평안과 그리고 샬롬이 우리 가정에 있길 원한다라고 이야기하며 지금 엘리사에게로 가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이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갈멜산까지의 거리는 이 어떤 학자는 50km가 된다, 어떤 학자는 40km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약 10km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은 당시 이 엘리사 시대, 그 구약 시대의 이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이 딱 찍어서 여기다라고 말을 못하는 이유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도 그럴 것이 2000년 전이나 아니 2000년 전 아니 2000년 전이 아니라 2700, 800년 전에 2700년 전쯤에 전주의 중심가가 어딘지 콕 찍어서 여러분들 이야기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문헌으로 통해서 보면 뭐 그럴 거 하겠지만 문헌이 아무리 발달되어 있다 하더라도 2700년 전 전주의 가장 중심가, 일명 요즘으로 말하면 시내, 또 hot place 뭐 이런 표현을 쓸 텐데 거기가 어딘지 탁 찍어 말할 수 있냐라는 거죠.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2700년 전이 아니라 한 500년 전에 전주의 가장 번화가를 찍는다라면 딱 대략은 찍겠지만 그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에 약 40km에서 50km 정도 되는 거리거든요. 지금 나귀를 타고 달려가는 거리이기 때문에 사람의 도보로 가는 것이 아니어서 짐승의 힘을 빌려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40, 50km는 이 너끈이란 표현은 그렇지만 쉬지 않고 달려가면 하루 만에 다녀올 수 있는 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이 지금 갑니다. 그런데 그냥 가는 게 아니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환에게 나를 배려해서 쉬지 말아라. 쉬지 말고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까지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라고 하면서 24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분명한 것은 이 여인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 어떻게 보면 표현되어진, 아니 아들이 죽음으로 인한 그 상실감 때문일 수도 있겠으나 그가 가지고 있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찾아가는데 그것을 쉬거나 또한 머뭄이 아닌 끊임없이 달려가고자 원하는 그의 바램으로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특별히 한 시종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주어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다녀올 수 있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실제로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달려가다라고 표현하였던 이 단어 자체가 그냥 정말 달려가고 있다라는 의미보다도 그의 마음이 얼마나 다급한지를 표현해주고 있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는데, 분명한 것은 이 여인이 갈멜산 어귀쯤 도착하였을 때 엘리사가 보고 그의 사환에게 말합니다. 지금 이 수넴 여인이 왔으니 가서 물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사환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잘 보시면 게하시를 통해서 이 여인을 맞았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그러면 차근차근히 와서 그냥 대면을 하고 이야기하면 참 좋을 텐데, 이 여인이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보면 지금 산에 엘리사가 있는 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보자 그의 발을 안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지금 게하시를 만나서 평안하냐고 게하시가 물었습니다. 당신 남편 평안하십니까? 그리고 당신 아이가 평안하냐라고 묻자 이 여인이 대답합니다. 평안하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들 26절과 27절의 그 행간에 있는 그 의미를 살펴보면 지금 게하시가 말하고 있는 평안하냐라고 하는 말의 대꾸는 이 정말 평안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말하고 있는 것보다 그냥 지금 이 게하시를 지나쳐 엘리사에게로 향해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처럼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여인이 목적을 두고 있고 목표를 하고 있는데 그 목적과 목표를 두고 있는 엘리사에게 당도하기까지 그 어떠한 것에 신경을 쓰고 있지 않을 뿐더러 그를 만나자마자 그의 발을 끌어안고 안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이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이 여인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었다는 사실을 이 여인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잘 읽어보시면 오늘 본문을 계속 다시 한번 살펴서 읽어보시면 이 여인의 입에서 아이가 죽었다는 이야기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딱 한 구절 있죠. 20절에 아이 앉았다가 죽은지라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 뒤로부터 시작해서 죽었다라는 표현이 어디 다시 등장하냐면 32절에 아이가 죽었는데 라고 하는 표현으로 등장합니다. 그 중간에 이 아이에 대하여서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인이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라고 이야기하고 거기서 끝이에요. 그런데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지팡이를 두고 가라라고 이야기를 했고 아이에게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라고 여겼다는 거죠. 이 여인은 지금 아들이 죽었다라는 표현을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소망 때문이죠. 아이가 죽었다라고 인정한 순간 엘리사에게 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들을 장례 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결국 소망은, 그의 믿음의 소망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만들고 있고, 은혜를 끼쳤던 엘리사의 발을 붙들며 하나님께 구하듯이 그가 구하고 있는 간절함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이 수넴 여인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그가 하나님께로 목적한 바대로 끝까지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목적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일을 게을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어? 라고 하며 기도할 때가 있거든요. 믿음 없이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없이 기도하기 때문에 간구함이 응답되어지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믿음의 소망을 품고 또한 믿음의 응답되어짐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셔서 이 수넴 여인과 같은 믿음의 결단뿐만 아니라 믿음의 결실을 맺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엘리사가 할 수 없는 것이 있죠. 그의 한계가 있습니다. 무엇이 그에게 한계냐면 이 여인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시니 알 수가 없었다는 거고, 이 여인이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던 거고, 또 하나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으나 이 아이로 말미암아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사실을 인지하였기에 게하시에게 그의 지팡이를 두고 그에게 가서 그 몸에 올려놓으라, 얼굴에 놓으라라고 이야기하는 일들만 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한계가, 엘리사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지금 묻고 또한 원하고 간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통하여 보면 정말 저돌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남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남편이 물을 때 왜 가냐고 물을 때 남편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평안, 우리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내가 갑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안장을 지우고 갑니다. 그리고 달려가기를 멈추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어찌 보면 남편에게 말합니다. 22절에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라고 하며 남편에게 굉장히 정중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굉장히 정중하게 이야기했지만 결국 그가 움직이는 모습을 비춰지고 있는 그러한 내용을 보면 굉장히 다급하게 움직이고 있고 또한 그가 독립적으로 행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남편의 허락이 아닌 내가 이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지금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으니 다녀오겠다라고 하며 출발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엘리사의 발을 붙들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하며 굉장히 저돌적이고 자기 주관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분명한 것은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저돌적으로 나아가야 될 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믿음이 정말 이렇게 저돌적이어야 할 때 저돌적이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얻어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우리가 뭐 하나님께 간구할 때 기복적으로 뭐 빌어서 얻어낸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상황이 이 여인에게 있어서만큼은 이 상황이 저돌적이게 움직여야 될 상황인 거잖아요. 아들이 죽었어요. 특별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40-50km 되는 거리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땅은 굉장히 부패가 빨리 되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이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이 나죠. 근데 나흘째 되는 날 이미 부패하여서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하면서 무덤 문을 열지 못하게 하는 이 나사로의 동생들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40km인데요. 40km인데 나귀를 타고 짐승을 타고 다녀올 수 있는, 하루가 갔다 올 수 있는 거리지만 여러분들 사정을 하고 게하시가 먼저 오고 지금 잘 보시면 갈 때 이 나귀 한 마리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결국 나귀를 데리고 끌고 가는 것은 여인을 태우고 사환이 나귀를 끌고 가는 상황이에요. 결국 나귀를 끌고 가는데 사환은 40km를 걸어 하루에 100km를 걸어야 되는 거잖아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지금 사환은 둘이 나귀를 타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또 하나는 지금 엘리사가 지금 수넴으로 올 때도 마찬가지로 걸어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우리는 지금 짐승의 힘을 이용하여 갔다 오는 거기 때문에 하루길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찌 보면 1박 2일의 거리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의 부패가 되어지고 또한 시신이 훼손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가기를 원하고 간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엘리사는 이미 게하시에게, 그의 사환에게 지팡이를 주고 가서 아이의 얼굴 위에 이것을 올려놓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 여인이 가길 바랄 것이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급한 순간이고 긴급한 상황인데 이 다급하고 긴급한 이 상황에 저돌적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지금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필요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이 때로는 평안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라면 저와 여러분들이 저돌적인 믿음을 가지고 응답되어질 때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도우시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엘리사가 그 아이 위에 엎드려서 입에 입을 대고 눈에 눈을 대고 손에 손을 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자 차차 아이가 회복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합니다. 그러자 아이가 7번 재채기를 하고 아이가 눈을 떴다라고 하면서 이 아이가 살아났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아이를 향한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죽이지 않으실 거라는 확신을 가졌던 이 여인의 결론이 결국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회복시키셨음을 37절 말씀에 결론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요구되어질 때, 우리가 믿음을 필요로 할 때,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져야 될 그 상황이 된다라면 저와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길 바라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저돌적인 믿음을 가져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들 통하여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성경 곳곳에 보면 이렇게 저돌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들이 응답되어졌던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들 예수님이 수로보니게 여인, 다시 말하면 시돈 땅에, 두로와 시돈 땅에 가셔서 만났던 이 가나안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볼 수 있죠. 분명한 것은 이 여인이 어떠합니까? 예수님께 고쳐달라길 이야기하셨을 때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온 거지 이방인을 온 것이 아니다. 주인의 상에서 아이들에게 줄 것을 개에게 주지 않지 않느냐라고 말하자 이 여인이 그렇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느냐. 나에게도 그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나에게 달라라고 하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필요에 따라 우리의 믿음도 때로는 이렇게 간절하고 확신을 가지고 저돌적으로 나아갈 때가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 정말 저돌적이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